안녕하세요. 맞춤 안경사 TV 안경사 은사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께 안경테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네, 애쉬크래프트에서 나오는 네, 긴즈버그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애쉬크래프트 굉장히 핫했죠. 그리고 지금도 핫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 모델인 요 긴즈버그라는 모델, 요 모델 특히 오늘 사이즈 비교를 좀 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한 해 아마 이 15만원대 뿔테, 특히 15만원대 아스테이트 쪽에서는 단연코 요 애쉬크래프트 긴즈버그라는 모델이 아마도 1등이었을 것 같아요. 정말 핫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도 굉장히 많이 찾고 있는 모델이고요. 네, 심지어는 이제 요거 헤리티지 모델까지도 출시가 되었죠. 보통 이제 이런 디자인을 이제 아넬형이라고 하죠. 뭐 위에는 플랫하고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형태. 정확하게는 이제 아넬, 타르트 옵티컬의 아넬을 복각한 제품은 아닌데 이제 그와 비슷한 모양이다 해서 이것 또한 그냥 아넬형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 한번 착용을 해보면서 사이즈 한번 비교를 좀 해볼게요. 네, 먼저 검정색 요거는 48 사이즈, 가장 큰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애쉬크래프트는 48 사이즈, 46 사이즈, 45 사이즈, 43 사이즈 이렇게 총 4가지 사이즈로 나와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4.8mm죠. 가로 최장 길이가 4.8mm네요. 4.8cm요. 죄송합니다. 자, 4.8cm짜리 한번 껴볼게요. 어떤가요? 네, 남자분들은 아마 4.8cm를 좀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긴 한데 한번 보세요. 4.6cm도 한번 같이 한번 봐보세요. 자, 요게 네, 4.6cm예요. 어떠신가요? 뭐 제 얼굴 작지 않습니다. 보통 평균보다는 살짝 큰 것 같아요, 제가. 네, 근데 제 얼굴 크기에 지금 46 사이즈가 아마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거는 45 사이즈. 뭐 46이나 45나 뭐 1mm인데 뭐 얼마 차이가 있겠냐마는 워낙 판매가 좀 많은 제품이라 45, 아니 48, 46, 43으로 넘어가는데 그 중간에 45 사이즈를 또 만들었더라고요. 그만큼 판매가 엄청 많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검정색 총 3가지 제품 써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43 사이즈도 한번 궁금하시죠? 자, 그러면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요 두 제품은, 요거는 이제 진한 호피 브라운인데 48 사이즈, 요거는 조금 연한 호피 브라운인데 43 사이즈. 뭐 색상은 좀 다르지만은 그래도 한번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48 사이즈 한번 볼게요. 좀 넉넉하죠? 네. 그리고 이 제품은 이 색상 전 개인적으로 되게 이쁘더라고요. 요게 43 사이즈. 작나요? 아니면은 괜찮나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의 안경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뭐 그건 약간의 좀 취향이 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여기는 43 사이즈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또 좋아하셨던 모델 중에 하나인, 컬러 중에 하나인 투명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48 사이즈, 요런 느낌이 좀 나오죠. 네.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46 사이즈입니다. 46 사이즈, 이런 느낌이 좀 나오죠. 뭐 굳이 비교하자면은 큰 사이즈가 조금 더 캐주얼할 것 같고, 요거는 딱 맞는 느낌에 조금 더 뭐 비교하자면 좀 클래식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입니다. 한번 48 사이즈 다시 한번 껴볼게요. 네, 뭐 좀 차이가 있고 그러나요? 좀 캐주얼한가요? <laughs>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다음 모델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제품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 색상을 되게 좋아해요. 그 셀룰로이드에서 보통 요런 색상을 좀 많이 만들긴 하는데, 요거 이제 아세테이트 소재에서 이제 요런 컬러, 진한, 뭐 흔히 팥죽색이라고 하나요? 네, <laughs> 진한 브라운 색상인데 요거 굉장히 괜찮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48 사이즈예요. 네. 자, 그리고 요 두 제품은 46 사이즈, 46 사이즈인데 하나는 연한 브라운 컬러고요. 하나는 약간 핑크 컬러. 이거 여자분들도 좀 많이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연한 브라운 컬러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어떻습니까? 자, 그리고 이거는 연한 핑크 컬러, 이것도 46 사이즈죠.
네, 여성분들이 끼면은 참 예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가장 핫한 브랜드인 애쉬크로프트 긴즈버그라는 제품에 대해서 사이즈도 봐보고 실제 착샷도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보통 요새 하우스 브랜드의 3대장이라고 하죠. 뭐 애쉬크로프트, 그 다음에 래쉬, 그 다음에 젠틀몬스터. 뭐 지금 애쉬크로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 3대장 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제 생각인데요. 제품 퀄리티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디자인 사실 되게 예쁘잖아요. 근데 여기에 못을 박은 게 가격이에요. 15만원. 정말 괜찮죠? 타 브랜드들이 보통 한 19만원에서 뭐 한 25만원 사이인 걸 감안하면은, 이 하우스 브랜드죠. 그러면은 얘는 15만원이면은 진짜, 진짜 괜찮죠? 네, 가성비 진짜 괜찮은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리뷰를 좀 끝내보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영상, 다른 제품을 가지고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맞춤안경사TV 안경사 응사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